우리가 헤어지는 이유. 이거는 명절 특집이에요. 우리 명절날 사람들이 모여서 이런저런 얘기할 때 싸우지 말고 좋게 지내라는 의도로 만드는 동영상입니다. 우리 여러 관계가 있죠. 뭐 부모와 자녀 사이의 관계, 형제 사이의 관계, 부부 사이의 관계, 남녀 연인 사이의 관계, 그리고 뭐 친구 사이의 관계, 혹은 뭐 직장 동료 사이의 관계, 혹은 뭐 내가 이렇게 사업을 할 때 나와 거래처 사이의 관계. 이런 관계에서 헤어질 때가 있어요. 헤어질 결심을 할 때가 있죠. 헤어지는 이유가 뭘까요? 좀 두리뭉실한 얘기처럼 느껴지지만 내가 그 사람을 손절하는 이유가 뭔가요? 내가 그 사람에게 손절당한 이유가 뭔가요? 이게 어찌 보면 너무 당연한 얘기인데 말과 행동 때문에 헤어지는 겁니다. 말과 행동 때문에 헤어져요. 근데 정말 많은 사람들은 이 헤어질 때 그 헤어지는 원인, 아, 내가 이것 때문에 헤어졌구나 라고 헤어지는 원인을 분석할 때 어떻게 분석을 하냐면 자신의 컴플렉스를 반영해요. 자신의 컴플렉스를 반영해서 헤어지는 원인을 분석합니다. 뭐 예를 들어서 내가 남자야. 내가 남자고 사귀는 여자가 있는데 여자에게 이별 통보를 받았어요. 뭐 여자에게 버림받았어. 이런 상황에서 내가 왜 헤어졌는지를 분석을 해야 하는데 그 원인을 어떻게 하냐면 이제 얼굴이 못생긴 사람은 아, 내가 얼굴이 못생겨서 헤어졌구나. 그렇게 해서 자신의 컴플렉스를 반영해요. 돈이 없는 사람은 아, 내가 돈이 없어서 헤어졌구나 라고 자신의 컴플렉스를 반영하고, 그리고 뭐 키가 작은 사람은 아, 내가 키가 작아서 헤어졌구나, 이런 식으로 자신의 컴플렉스를 반영합니다. 이거는 뭐 남녀가 바뀌어도 마찬가지예요. 그러니까 여자 입장에서 남자에게 이별 통보를 받았어. 남자에게 버림받았어. 그러면 여자들이 내가 왜 저 남자한테 버림을 받았나라고 생각을 했을 때 보통은 자신의 컴플렉스를 반영합니다. 아, 내가 못생겨서 헤어졌구나. 내가 가슴이 작아서 헤어졌구나. 내가 뚱뚱해서 헤어졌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죠. 근데 그 사람의 신체로, 그 사람의 신체, 그 사람의 가진 것으로 헤어지는 사례는 흔치 않습니다. 있긴 있어요. 흔치 않아요. 이렇게 얘기해 볼게요. 내가 남녀 사이에, 내가 사랑하는 여자가 있어. 내가 뭐 어떤 여자랑 만나서 결혼을 했다 쳐요. 근데 그 여자가 예를 들어서 어떤 사고를 당해서 얼굴에 화상을 입었어. 여기 이렇게 흉터가 있어요. 그럼 얼굴에 흉터가 있다고 해서 그 여자랑 헤어질까요? 아, 물론 헤어지는 사람이 있긴 있을 겁니다. 근데 저는 극소수라고 생각을 해요. 나 너 얼굴에 흉터 있으니까 보기 싫어. 나 너랑 헤어질래. 이렇게 말하는 사람은 아마 극소수일 겁니다.
만약에 상대방이 손가락이 잘렸어. 무슨 사고로 손가락이 잘렸어요. 그럼 나도 손가락 잘렸으니까 헤어질 거야. 이런 사람이 있을까요? 있긴 있겠죠. 하지만 극소수입니다. 극소수. 극소수예요. 근데 이런 경우는 있겠죠. 만약에 이제 상대방이 그 사고로 당해서 하반신 마비가 됐어. 하반신 마비가 됐으면 나도 하반신 마비가 됐으니까 나 헤어질 거야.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의 비율은 조금 높아지긴 할 겁니다. 높아지긴 할 텐데 그래도 우리가 어떠한 신체적인 이유 때문에 헤어지려고 결심하지는 잘 않아요. 가끔 이제 인터넷 같은 데서 보면 남자가 여자랑 사귀었다가 여자의 이렇게 쌩얼, 화장 안 한 쌩얼을 보고 어? 내가 사귀었던 여자가 이렇게 못생겼단 말이야? 정 떨어져! 이렇게 해서 헤어질 결심을 하게 되는 경우가 있는데 그거는 엄밀히 말하면 못생겨서 헤어지는 게 아니에요. 자기 자신을 기만했기 때문에 헤어지는 겁니다. 자기 자신을 기만했기 때문에. 비유로 말하면 이런 거예요. 여자 입장에서 이 남자가 돈이 많다고 생각하고 사귀고 있었는데 알고 보니까 이 사람이 빈털터리인 거야. 그러면 돈이 없어서 헤어지는 게 아니라 나를 기만했기 때문에, 나를 속였기 때문에 헤어지는 거죠. 보통 우리 대부분은 말과 행동으로 헤어져요. 그러니까 상대방에게 지속적으로 상처를 주는 말, 지속적으로 상처를 주는 행동, 이게 계속 반복하다 보면 어느 순간에는 상대방이 견디지 못하고 헤어집니다. 이거는 뭐 친구 사이의 관계도 마찬가지고 남녀 연인 사이의 관계도 마찬가지고 부모와 자녀 사이의 관계도 마찬가지고 직장 동료 사이의 관계도 마찬가지예요. 내가 직장 생활을 하는데 내 직장 상사가 나를 계속 직장 내 괴롭힘을 해. 그러면 내가 그 직장을 떠나잖아요. 계속 나한테 직장 내 괴롭힘을 하면. 혹은 심한 경우에는 뭐 자살하는 경우도 있고 뭐 그렇게 되죠. 그러니까 남녀 사이의 관계에서 이게 원래 제 의도는 그 명절날 사람이 모인 것을 목적으로 만든 동영상이지만 남녀 사이의 관계도 지금 똑같은 원리이기 때문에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남녀 사이의 관계에서 보통은 이제 남자든 여자든 자기가 가진 어떤 컴플렉스가 있잖아요. 그 컴플렉스, 예를 들어 남자는 돈이 없어. 그러면 내가 돈이 없다, 내가 돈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그냥 떳떳하면 돼요. 당당하면 돼. 나 돈이 없지만 당당해. 나 돈이 없지만 떳떳해. 이렇게 하면 되는데 자신이 돈이 없다는 그 컴플렉스 때문에 위축이 돼. 위축이 돼요. 아, 내가 돈이 없는데. 그래서 어떠한 그 상황 상황마다 내가 돈이 없어서 위축이 되는 그 모습을 상대방에게 계속 보여줘.
그럼 상대방은 나한테 얘기를 하죠. 아, 나는 너 돈이 중요한 게 아니야. 돈이 중요한 게 아니고 나는 그냥 네가 좋아. 난 너 돈 없어도 괜찮아. 그렇게 말을 하면 그게 또 빈소리라고 생각해. 아, 그냥 사실은 돈이 중요하지만 쓸데없는 얘기를 하고 있구나. 그렇게 생각하고 그거에 또 막 위축돼. 그러면 상대방 입장에서는 그걸 달래주다 달래주다 달래주다가 이제 지쳐서 떨어져 나가요. 그렇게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헤어지는 이유는, 우리가 헤어질 결심을 하게 되는 이유는 관계 속에서 상대방의 말로 인한 상처. 상대방이 나한테 무슨 말을 했는데 상대방이 나를 무시했어. 그게 상처가 돼. 상대방이 나에게 욕을 했어. 그게 상처가 돼. 상대방이 나한테 화를 냈어. 그런 게 상처가 돼. 그래서 그러한 말 혹은 행동, 언행 일치하지 않는 경우, 상대방이 막 나를 때려. 그런 것들. 아니면 상대방이 말로는 이렇게 한다고 그랬는데 그 약속을 지키지 않아. 언행 일치를 하지 않아. 이런 식으로 우리가 헤어지는 이유는 말과 행동입니다. 대부분의 헤어지는 이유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관계를 오래 지속적으로 유지하고 싶다면 외모를 꾸미는 게 아니라 말과 행동을 조심하는 걸 권합니다. 내가 뭐 예를 들어서 여자 입장에서 내가 가슴이 작은데 가슴 확대 수술을 하면 저 남자가 내 곁에 남아있겠지? 아니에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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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그러지 않아요. 그게 아니라 말과 행동 때문에 헤어지는 거예요. 남자 입장에서도 내가 돈을 좀 더 많이 모았으면, 내가 돈을 좀 더 많이 벌면 저 여자는 나랑 헤어지지 않았겠지라고 생각하지만 아니에요. 돈의 문제가 아니라 말과 행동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관계를 오래 유지하기 위해서, 그 뭐라고 그럴까, 나의 컴플렉스를 어떻게 막 극복하려고 하지 않아도 돼요. 왜 그러냐면 상대방은 이미 그걸 알고 만나는 거기 때문에. 여자 입장에서 남자를 만날 때, 저 사람 키가 작다는 거, 키는 그냥 보이잖아. 저 사람 키가 작네? 키가 작다는 걸 알고 만나는 거야. 그 말의 의미는 뭐냐면 키가 작다는 것보다 더 무언가 이 사람이 더 있다고 생각하니까 만나는 거거든요. 근데 자꾸 내가 키가 작다는 걸 내가 상대방에게 드러내고 어필하고 내가 그거에 컴플렉스가 있어라고 하면 상대방이 나중에 지쳐서 떨어져 나가요. 그러니까 내가 키가 작더라도 그냥 당당하면 돼. 키가 작은 게 당당하면 돼요.
근데 이게 자존감이 낮은 사람들은 자신의 그런 약점, 자신의 컴플렉스 앞에서 당당하기가 굉장히 힘듭니다. 그래서 그 컴플렉스로 인해서 말과 행동으로 상대방에게 상처를 주고 상대방을 괴롭히고 상대방을 힘들게 해요. 그러니까 상대방은 그것 때문에 힘들어서 떨어져 나가는 거예요. 근데 그 상황에서 컴플렉스가 있는 사람은 확증을 하게 되죠. 아, 역시 내 컴플렉스 때문에 헤어지는 게 맞구나 라고 확증을 하는 거죠. 사실은 컴플렉스 때문에 헤어지는 게 아니에요. 그것으로 인한 말과 행동 때문에 헤어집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어떤 관계에서든지 그 사람과 좋은 관계를 오래 유지하고 싶다면 상대방에게 좋은 말을 많이 해주세요. 상처 주는 말 하지 말고, 무시하는 말 하지 말고 좋은 말을 많이 해주고, 그리고 상대방에게 좋은 행동을 해주세요. 상대방을 때리지 말고, 괴롭히지 말고, 상대방에게 뭐 육체적인 고통을 주지 말고 상대방에게 좋은 행동을 해주세요. 이렇게 좋은 말과 행동을 상대방에게 해주면서 나는 괜찮은 사람이야. 나는 너에게 해가 되지 않는 사람이야 라는 것을 계속 보여줘야 관계가 오래 유지됩니다. 제발 자신의 컴플렉스를 가지고 내가 이 컴플렉스가 있으니까 상대방은 내 컴플렉스를 싫어하겠지, 내 컴플렉스를 무시하겠지, 그리고 그 컴플렉스를 스스로 헤어지는 이유로 만들지 마시고 자신의 컴플렉스 앞에 당당하기를 권합니다. 물론 이게 말처럼 쉽진 않겠지만 그렇게 해야 사람들과 좋은 관계를 오래 유지할 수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밝히렸어요. 마칠게요.